뭐 잡았어요? 우와, 막 뛰네. 와, 숭어가 들어왔어요? 와, 꽤 큰 것 같은데? 와, 대단하다. 대단하다, 짬투망. 와, 꽤 크다. 어. 와, 숭어 오자 같은데? 와, 대단한 짬투망이네. 꽤 크다, 숭어가. 와, 어떻게 잡았어요? 와, 색깔도 아주 까마네. 아까 내가, 아까 내가 보고 말해준 거 있잖아. 도망간 거. 그거 딱 그거만 하네. 두 마리. 요즘 숭어가 엄청 빨라. 절대 못 잡아. 그지? 우와, 손 조심해. 손, 손, 그 찔러. 와, 힘도 세고. 우, 숭어 지금 얼마 만에 보는 거야? 숭어 얼굴을. 사자. 어? 육자야? 음. 자, 손 조심해. 장갑 끼고. 응. 한번 보여줘봐요. 육자 한번 보여줘봐요. 와, 크다. 야, 숭어 오긴 오는구나. 자기 기다리고 있었어요? 기다리니까 보여요, 숭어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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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숭어가 그냥 밖에서로 그냥 아주 저기 줄통 그냥 까부실라 그러네. 어? 누구야, 나를 잡은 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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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, 대단하다. 그걸 결국 잡아내네. 어. 보고 잡았어요? 아니면, 아, 가만히 있으니까 숭어가 와요? 예? 와, 새까마네. 아까 내가 이런 게 한 마리가 여기서, 응? 딱 맞더라고. 와가지고는 싹 도망가 버렸어. 두 마리가. 아까 놓친 거 있죠? 그건가 봐. 오네, 숭어가 가만히 있으니까. 응? 계속 지켜보고 서 있었어요? 어디 한 시 방향으로 왔어요? 세 시 방향? 그래, 그쪽에서 오는 것 같아. 숭어, 전어도 그러고. 전어도 거기서 오고, 숭어도 거기서 오는 것 같아. 이제 숭어 들어올 때가 됐어요. 응.
여기 오자 날라가.
뒤로 빼놔요. 아, 그냥 놔둬요. 알았어요. 내가 뺄게.
우와. 또 잡았어, 또 잡았어. 숭어 또 잡았어. 와. 숭어가 막 오는구나. 그거는 풀에 많이 입기 끼었네. 그지? 풀에 많이 다쳤어. 숭어가. 그지? 어, 훌치기 당했나 본데. 아, 바로 살려줘요, 얼른. 바다로. 에? 얼른 살려줘. 그대로 얼른. 바로 살려줘요, 바로. 잘 가라. 이제 숭어가 천천히 오네. 그지?